안녕하세요, 랑쥬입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한번 켜봤는데요. 강관 관련해서 이제 제가 스틸 관련해서 삼스틸 봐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게 바로 하이스틸, 휴스틸, 넥스틸이었습니다. 그래서 하이스틸을 제가 가장 많이 밀고 있는데요. 이 부분에 있어서 하이스틸이 제가 제시드렸을 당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한 오십오 퍼센트 수익을 난 걸로 알고 있고, 그 전에 이제 휴스틸도 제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휴스틸도 어, 굉장히 큰 수익을 보셨을 거다라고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하이스틸 같은 경우에 LNG 사업 관련해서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. 그 부분에 있어서 트럼프가 이제 빼놓고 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, 강관 관련해서 이제 알래스카의 LNG 사업이 약 천삼백 킬로미터 길이의 가스관으로 알래스카 최북단에서 이제 상-, 생산한 그런 천연가스를 남부로 보낸 뒤에 아시아 지역으로 수출하는 그런 대규모의 강관이 필요한 그런 사업입니다. 해서 여기서 하이스틸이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알래스카 자체가 굉장히 열악합니다. 그래서 어, 굉장히 초저온의 그런 기술이 필요한데 하이스틸 같은 경우에 초저온의 기술의 노하우가 좀 있기 때문에 어, 하이스틸 같은 경우에서 좀 대장으로 움직여준 영향이 있어요. 해서 하이스틸 좀 계속해서 두고 보셔도 좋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하이스틸 차트 봤을 때도 주봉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습니다. 한번 크게 이제 시작이다를 좀 알려주는 그런 긴 장대 양봉이 하나 형성이 되었고, 이후에 음봉이 생기더라도 위쪽에서 우상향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히려 좀 눌려줬을 때 다시금 담아주는 전략이 좋다. 그리고 이후에 어, 어떤 사업이 시작이 됐을 때 또 부각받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하이스틸 같은 경우에는 좀 가지고 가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오천 원에서 오천오백 원까지만 또 봐주셔도 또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. 이 차적으로 또 들어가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그래서 휴스틸 같은 경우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휴스틸도 한 칠천 원 구간까지 제가 어, 제시해드렸던 가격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약간 꺾이긴 했는데 LNG 관련해서 또 이야기가 나오면 언제든지 부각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. 해서 휴스틸, 하이스틸 좀 주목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제 조선 같은 경우도 그렇고 방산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제 같이 부각받을 수 있는 이런 트럼프에 있어서 미국에 있어서 우리가 같이 사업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. 방산 관련해서도 이제 조선, 트럼프가 한국과 일본이 대규모 투자를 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고, 근데 거의 이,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요구적인 사항이었죠. 어, 뭐 이런 부분을 하면은 뭐 관세를 좀 깎아주겠다라는 그런 딜일 수도 있고 해서 어, 이런 기사가 한번 나왔었고, 우리 한국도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. 어, 이런 미국의 대대적인 해군을 만들고 싶은데 거기에 있어서 우리 한국의 조선 사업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방산 관련해서도 좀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.
그래서 방산 관련해서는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초반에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어 거의 대장으로 움직여주고 있죠. 그래서 한화그룹 같은 경우에도 같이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 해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또 방송에서 또 다뤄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은 스틸 종목들 좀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방산 관련해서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여기까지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어 공부를 많이 하셔서 지금 같은 장에서 약간 오늘 같은 장은 굉장히 좋지만 어, 꾸준히 이, 이런 장만 이어나갈 건 아니잖아요. 주가는 항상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니까 어, 항상 요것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어떻게 해야 하냐 해서 어, 제가 하나 띄워드리도록 할게요. 돈 플러스 무식은 천박이고요. 돈 플러스 지식은 고상입니다. 우리가 천박한 사람이 될 거냐, 고상한 사람이 될 거냐에 대해서 우리 인생이 또 달라지겠죠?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지식도, 지식도 많고 고상한 사람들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, 제가 또 영상을 이렇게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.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복돌이랑 함께 인사하도록 할게요. 안녕!